자, 수사의 종결입니다. 자, 의, 의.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읽어보시고, 자, 판례 체크하세요. 판례, 판례가 출제 잘 됩니다. 자, 검사 불기소 처분은 법원의 확정 판결과 같은 기판력, 확정력이라는 것이 없어요. 따라서 검사가 불기소 처분을 했다 하더라도 불기소 처분의 종류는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언제라도 수사를 재개해서 공소를 제기할 수 있는 것이죠. 이 판례가 출제가 잘 됩니다. 종결권자 읽어보시고 종결 형태 나와 있네요. 자, 공소제기, 불기소, 타관송치 등이 있는데 이것이 시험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게 나옵니다. 공소취소 밑줄, 공소기각 밑줄 다 기출입니다. 이 두 가지는 종결로 보지 않습니다. 자, 됐고, 자, 그러면 경찰관의 수사 종결. 자, 요, 어, 수사 준칙 조항이 있죠. 오십일 조. 이것은 제가 수사 파트 할 때, 수사 준칙 할 때 읽어드렸던 부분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경찰관은 수사를 했을 때 다음 구분에 따라 결정해야 된다라고 해서 법원 송치, 검찰 송치, 불송치 읽어보는 겁니다. 시험 안 나옵니다. 그리고 불송치의 종류가 나와 있죠. 여기 혐의 없음, 죄가 안됨, 공소권 없음, 각하 뭐 나와 있고, 중지로서 피의자 중지, 참고인 중지가 있고 이송 등이 있다. 됐습니다. 자, 부수 절차 보죠. 부수 절차. 자, 부수 절차는 제가 이거 했잖아요. 앞에서 이백사십오 조의 오, 이백사십오 조의 육 할 때 했잖아요. 그쵸? 여기 이백사십오 조의 오에서 이 번, 그쵸? 이 번. 이 그 밖의 경우가 뭐다? 혐의가 없을 때, 그쵸? 범죄 혐의가 없을 때, 없다고 인정할 때에는 그 이유를 명시한 서면과 함께 서류 등을 검사에게 송부하고, 이 경우 검사는, 그쵸? 제가 이거 했죠? 구십 일 동그라미. 숫자 정리해 두라 했습니다. 자, 이 호 불송치 결정이죠. 이 호. 이 경우에는 그 송부한 날로부터 칠 일 동그라미. 그쵸? 밑에 에, 뭐 고소고발인 피해자 법정대리인에게 에, 송부 통지를 해야 한다. 송부하지 아니하는 취지와 이유를 통지해야 한다고 했어요. 숫자만 봐두세요. 구십 일, 칠 일. 설명 다 앞에서 했습니다. 자, 검사의 수사 종결 볼게요. 자, 공소제기가 있죠? 어, 그래서 공소제기는 검사만이 한다 말씀드렸고, 약식명령 청구할 때 공소제기는 동시에 서면으로 한다고 했고, 약식명령은 저 맨 뒤에 나옵니다. 자, 불기소 가볼, 불기소 가볼게요. 자, 불기소를 보시면 종류가 쭉 나와 있잖아요. 종류가 여기 협의 불기소가 있고, 자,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 기타 불기소가 나와요. 기타 불기소.
자, 먼저 협의 불기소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하면 여기 혐의 없음이 있습니다. 죄가 안 됨이 있고요. 자, 공소권 없음이 있어요. 자, 다음 페이지 보면 각하가 나오죠. 그쵸? 이게 출제가 되냐 이 말이. 혐의 없음, 죄가 안 됨, 공소권 없음, 각하 이 네 가지가 있는데 어? 이게 시험 나오냐? 시험 나오냐? 어, 이건 적지 마세요. 옆에 이것은 경간부에 경간부에 간혹 나와요. 경, 경간부에. 경간부에 간혹 나왔고 승진에 나왔냐? 어, 나온 적이 있어요. 승진에. 승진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경간부가 더 잘 나와. 경간부가. 그 다음 국가직 시험에, 국가직 시험에, 국가직 칠 급 시험에 나온 적도 있고요. 근데 일반 경찰에서는 거의 출제가 안 됐어요. 왜 안 됐냐면 일반 경찰은 스무 문제밖에 안 나왔잖아요. 지금까지. 그렇죠? 스무 문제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이것을 내기에는 좀 벅찼단 말입니다. 근데 경간부라든지 승진 같은 경우는 사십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을 출제한 적이 있었는데 뭐 자주 출제가 되는 것은 아니고 어, 한 몇 년에 한 번씩 나오는 출제가 되는 형태였다는 거죠. 그래서 전혀 공부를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출제가 된 적이 있기 때문에 자, 어, 협의 불기소에는 어떤 것이 있고 혐의 없으면 어떤 걸 말하는 것이고 죄가 안 되면 어떤 걸 말하는 것인지는 조금 알고 계셔야만 돼요. 적지 마세요. 적지 마시고. 형법을 외우신 분들은 알죠. 형법을 외우신 분들은 우리가 범죄가 성립을 하려면 구성요건 해당성, 그 다음 위법성, 그 다음 책임, 이 세 가지를 구비하면, 구비하면 범죄가 성립을 했다, 성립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 세 가지만 구비하면 범죄가 성립을 하고 검사가 기소하면 되는데 일부 범죄의 경우에는 처벌 조건을 구비해야 하는 범죄도 있고 일부는 소추 조건을 구비해야 하는 범죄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야지만 검사가 공소제기를 할 수가 있다, 이런 말이. 근데 만약 만약 이 구성요건 해당성을 구비를 하지 못하잖아요. 그때 내리는 불기소가 혐의 없음이야. 혐의 없음. 그쵸? 그리고 위법성을 구비를 해야 되는데 위법성을 구비하지 못했을 때, 그 말은 위법성 조각 사유가 있을 때 그때 내리는 처분이 죄가 안 됨 처분입니다. 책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책임 조각사, 책임 요소를 구비하지 못했을 때, 다시 말해서 책임 조각 사유가 있을 때 그때 내리는 불기소가 역시 죄가 안 됨 처분이란 말이에요. 됐어요? 응, 됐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 처벌 조건을 구비해야 되는데 이걸 구비하지 못했다든지 소추 조건을 구비하지 못했다든지 라고 했을 때 내리는 처분이 공소권 없음이에요. 일단은 이 정도는 알고 가시, 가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구성조건 구비하지 못하면 혐의 없음, 위법성 조각사유, 책임 조각사유, 각종 조각사유지. 이거는 죄가 안 됨입니다. 처벌 조건, 소추 조건 구비하지 못하면 공소권 없음. 됐죠? 자, 갑니다. 자, 혐의 없음 나와 있지? 자, 범죄를 구성하지 아니하거나. 됐나요? 자, 피의 사실을 인정할 만한 충분한 증거가 없을 때. 이거 증거 불충분이야. 증거 불충분. 그때 혐의 없음 처분을 한다. 자, 두 번째, 죄가 안 됨 방금 말씀드렸지? 죄가 안 됨. 성립을 조각시키는 거. 따라서 위법성 조각사유, 책임 조각사유. 그치? 그리고 옆에 친족 간의 범인 은닉 증거인멸 있잖아요. 우리 형법 배우신 분들은 알 텐데 형법 각론책 저 맨 끝에 가면 나옵니다. 범죄, 범인 은닉 증거인멸. 우리 다수설은, 다수설은 책임 조각사유를 봐. 책임 조각사유로 본다. 그래서 죄가 안 됨 처분을 합니다. 자, 됐고. 자, 공소권 없음 가볼게요. 자, 공소권 없음. 뭐라 그랬지, 여기? 처벌 조건이 결여됐거나 소추권이 결, 결여됐을 때 공소권 없음 처분한다 그랬어요. 자, 그 얘기가 어디 나와 있는가 하면 여기 있지. 그치? 여기 친고죄나 친고죄나 여기 즉시고발범죄죠. 즉시고발범죄의 죄에 있어서 고소고발이 없거나 또는 고소고발이 무효 취소가 되었을 때 공소권 없음 처분을 한다. 반의사불벌죄에 있어서 처벌을 희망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가 있거나 어? 그 의사표시가 철회됐을 때 요 두 가지. 요 두 가지는 뭐다? 처벌조건, 소추조건 관련된 내용이죠. 그쵸? 계속 볼게요. 출제가 된 거 말씀드립니다. 자, 피의자가 사망했거나 법원, 법인 같은 경우는 존속하지 않게 되었을 때, 그쵸? 이때는 공소권 없음입니다.
그 다음 올라가서 요건 뭐예요? 확정 판결이 있을 때, 사면이 있을 때, 공소시효 완성됐을 때, 그치? 그 다음에 폐지가 됐을 때. 이것은 많이 봤는데 확사공폐 아니야? 확사공폐. 그치? 이것이 면소 판결 받는 거죠? 나중에 법정 가면. 어? 이게 밝혀, 이게 밝혀지게 되면. 근데 이, 이것이 법, 법정에 가서 밝혀지게 되면 면소 판결 사유가 되는 것이지만, 이것이 검사 자체에서 밝혀지게 되면, 검사 자체에서 요, 요 네 가지가 밝혀지잖아요. 네 개 중에 하나가 밝혀지잖아요. 그러면 검사는 무슨 처분한다? 공소권 없음 처분합니다. 근데 검사가 이걸 밝혀내지 못했어. 밝혀내지 못하고 검사가 기소를 한 겁니다. 근데 법정에 가서 밝혀졌어. 그때는 법정에 가면 이것이 면소 판결 사유가 된단 말이에요. 삼백이십, 형사법 삼백이십육 조에 따라서 면소 판결 사유가 되는 것인데, 검사 단계에서 밝혀지게 되면 공소권 없음 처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요 사면은 일반 사면을 말해요. 특별 사면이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형이 면제됐을 때, 법률 규정에 따라서 형이 면제됐을 때, 여기 바로 뭐야? 친족상도례가 뭐야? 친족상도례가 여기서 말하는 처벌 조건이 결여된 거죠. 처벌 조건이 결여된 거. 형법 배우신 분들은 쉽지만 형법 배우지 않는 분들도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 사례가 뭐냐면 아들이 아버지 시계에 절취한 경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 시계를 훔쳤으니까 구성권 해당성, 위법성 책임은 구비됐지만 어, 이게 부자지간이잖아. 부자지간. 부자지간이기 때문에 형이 필요적 면제가 됩니다. 그렇죠? 형이 필요적 면제가 된다. 응? 친척 상도의 경우에 있어서. 그래서 이게 수사 단계에서 밝혀지게 되면 그냥 공소권 없음 처분 내리고 집에 가란다고. 자, 됐죠? 그 다음에 피의자에 대해서 재판권이 없을 때 이건 됐고, 요 맨 밑에 거 점 있죠? 점. 요 체크하세요. 요 점 체크하시고, 요 체크하라는 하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읽어볼게요. 동일 사건에 대해서 이미 공소가 제기됐을 때, 이미 공소가 제기됐을 때, 그때 공소권 없음 처분을 합니다. 됐나요? 음, 됐어요. 요 가로 열고 닫은 부분은 일단, 일단 무시하시고, 어, 공소권 없음 처분합니다. 다음 페이지 가볼게요.
자, 소년법, 가정폭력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 등에 의한 보호처분이 확정됐을 때, 확정되었을 때, 그때도 공소권 없음 처분합니다. 자, 각하 볼까요? 각하. 각하. 자, 고소고발 사건에 관하여 고소인, 고발인의 진술, 고소장, 고발장에 의해서 혐의 없음, 죄가 안됨, 공소권 없음이 명백하게 되었을 때, 명백하게 되었을 때 각하입니다. 각하. 각하. 자, 고소고발이 직계존속 고소 제한 우리 배웠지? 그쵸? 그 다음에 고소 취소 후 재고소 배웠지? 그 다음 어, 여기도 나와 있네. 고발의 경우도 있죠? 직계존속 고발 제한 있죠? 그쵸? 에 위반했을 때, 위반했을 때도 각하입니다. 각하. 자, 여기 뭐야? 동일 사건에 대하여 검사가 불기소 처분했을 때는 그때는 뭐야? 각하야, 각하. 자, 그래서 비교할 것이 뭐예요? 동일 사건에 대해서 여기서는 불기소 처분이 있으면 각하입니다. 그런데 앞에 있지. 동일 사건 나와 있지? 동일 사건에 대해서 이미 공소가 제기된 것을 된 것은 뭐다? 공소권 없음 처분한다. 그래서 어, 이미 공소가 제기된 것은 공소권 없음이고 어, 불기소는 각하. 이 두 가지를 비교하세요. 두 가지. 기출입니다. 자, 다음. 자, 고소권자가 아닌 자가 고소했을 때, 고소했을 때 각하입니다. 자, 고소고발장 제출 후 고소인, 고발인이 출석 요구에 불응했거나 소재가 불명이 되어 있어서 진술을 청취할 수가 없을 때, 그때도 각하입니다. 각하. 요거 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승진 문제야. 승진 문제. 각하입니다. 자, 다음 책임이 경미하고 공공의 이익이 없거나 극히 적어서 수사할 필요성이 없어. 안 느껴져. 그랬을 때도 각하. 이고. 자, 관련이 없는 제삼자로부터 전문, 전해들은 얘기란 얘기죠. 풍문, 추측만을 근거로 한 경우로서 수사를 재개할, 개시를 할 만한 구체적인 상황이나 사유가 충분치 않았을 때, 그쵸? 어, 전해들은 얘기죠. 제삼자로부터 전해들은 얘기, 추측만을 근거로 한 경우. 그래서 수사를 개시할 만한 사유나 정황이 충분치 않을 때, 그때도 각하입니다.
자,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돼요. 자, 그 중에서 여기 요 각하 관련해서는 경간부, 경간부 두 번 나왔네. 십삼 년도하고 십팔 년도 나왔네. 승진 총 세 번 나왔네. 요 각하다, 각하. 특히, 특히 여기 각하하고요. 각하하고 요 위에 있는 공소권 없음 이 두 가지를 비교하는 게 제일 출제가 잘 돼요. 그나마. 그나마. 뭐 혐의 없음 죄가 안 되면 몇 개 안 되잖아. 그쵸? 그래서 공소권 없음과 각하 어떤 내용이 어디에 속하는지를 잘 한번 이 기회에 공부를 해 두시고, 다음 볼게요. 자, 기타 불기소 갑니다. 자, 기소유예 나왔네요. 기소유예. 자, 검사는 형법 제오십일 조를 참작해서 공소를 제기할지 안 할지를 결정할 수 있는 겁니다. 기소를 잠시 미뤘다는 거야. 기소를 유예한다. 뒤로 미룬다. 그 뜻이에요. 오십일 조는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여기 나와 있지? 형법 제오십일 조 나와 있지? 여기 나와 있잖아. 가로 열고 닫고, 그쵸? 그래서 오십일 조에 나와 있는 것, 범인의 연령, 성행, 지능, 환경, 피해자에 대한 관계, 동기, 수단, 결과, 범행 후의 정황을 말합니다. 오십일 조 가면 나와 있어요. 형법 시간에는 뭐 이런 것도 공부를 해둬야 되는데 오십일 조 요 사항을 참작해서 기소할지 아닐지를 결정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자, 기소유예라고 하는 것은요, 피의 사실이 인정돼요. 인정. 인정되는데, 그래서 인정되어서 범죄 혐의가 인정되어서 소송 조건이 구비가 되었는데 이 오십일 조를 참작해서 검사가 할지 말지를 결정한단 말이에요. 기소 편의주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할지 말지는 검사 마음이야. 자, 공소 보류라는 것도 있습니다. 기소 중지가 있고요. 자, 기소 중지라고 하는 것은 피의자가 소재 불명이 되었어. 그래서 그 사유가 해소될 때까지 불기소 등 기소 중지 결정을 할 수 있는 것을 기소 중지라고 합니다. 여기 참고인 중지도 나와 있네. 참고 똑같지 이것도. 참고인이 소재 불명으로 인해서 사유가 해소될 때까지 중지 결정을 할 수 있다. 그 뜻이죠. 읽어보시는 것뿐이 시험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타관 송치가 있고, 뭐 사건을 다른 곳으로 보낸다는 것이 타관 송치예요. 그래서 법원 관할에 속하지 아니한 때에는 서류와 증거물을 함께 관할 법원에 대응한 검찰청 검사에게 송치해야 한다는 것이고, 그 외에도 군검찰관 송치, 소년부 송치, 가정법원 송치 등등이 있습니다. 출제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